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읽어준 남자 차읽남입니다. 엔진미션 6개월 보장 CP오토모티브와 함께하고 있고요. 네, 오늘은 현대 더 뉴 그랜저 IG 갖고 왔습니다. 판매 가격은 1989만원이고요. 제20년식에 중거리 10만 9천 킬로 나왔습니다. 네, 외관은 블랙으로 나와 있어요. 네, 전면부 보시면은 라이트, 네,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가운데 있는 그릴, 네, 범퍼도 문제없이 잘 관리가 되었네요. 측면도 보시면요, 이렇게 히터 라인 이렇게 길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미러 손잡이 상태 좋습니다. 후면도 보시면요, 테일 라이트 이렇게 길게 들어가 있고요. 아래에는 그랜저 이렇게 써있고 머플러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실내는 회색 시트 들어있고요. 전동 시트로 들어있고 통풍 열선 시트 있습니다. 2열도 보시면요, 차량 이미 상품화 관리가 된 차량이기 때문에 네, 상태 아주 좋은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에 그리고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 정품 내비, 스마트키, 하이패스 들어있는 차량인 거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대시보드 시트, 네, 전반적으로 아주 괜찮은 차량입니다. 핸들 보시면요, 왼쪽에 통화 버튼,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네, 차량 RPM, 차량 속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변속기어 버튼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제 파킹 브레이크에 오토 홀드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 파워 윈도우 버튼, 사이드 미러 버튼 들어가 있고요. 2열 열선 시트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 주행 보조장치, 도로 이탈 방지 기능, 파워 트렁크 버튼 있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 아래 송풍구, 공조기 버튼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전후방 센서 있는 차량이고요. 전면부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고 그리고 2열 송풍구 상태 좋습니다. 네, 엔진까지 다 확인하였으면은 점검 바로 보실게요. 차량, 네, 침수 이력 없고 렌트 이력 있고요. 사고 이력 없고 수리 이력 있는데 왼쪽에 도어 수리를 했고요. 트렁크 lid 교체를 했어요. 그리고 불량 상태 누유 없는 걸로 확인돼서 3월 6일에 센터로 돌아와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보여드릴게요. 다음 차량 렌터카 모던 차량이고요. 1990만원에 2020년식 10만 3천 킬로 나왔어요. 외관은 회색으로 나와 있고요. 네, 전면부 라이트, 그릴 범퍼 다 상태 좋고 후면도 네, 라이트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 머플러 깨끗합니다. 엔진도 보시면요, 큰 문제 없어 보이고요. 차량 RPM, 차량 속도 잘 나오고 있고 계기판 시트, 네, 상태 좋습니다. 아래쪽 버튼도 보시면요, 문제 없어 보이고요. USB 포트, 그리고 키 2개가 들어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네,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었습니다. 핸들 양쪽 버튼 유지가 되었고요. 후방 카메라, 전후방 센서 있고요. 2열도 보시면요, 네, 차량도 상품화 관리가 돼서 아주 깨끗한 상태에 나와 있고요. 주행 보조장치, 도로 이탈 방지 기능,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 블랙박스 탑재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도 보시면은 아주 넉넉하게 자리 나와 있고 아래에 있는 송풍구, 공조기 버튼, 네, 나와 있습니다. 여기까지 다 확인하셨으면은 점검 바로 보실게요. 보시면요, LPG 차량이고요. 침수 이력 없고 렌트 이력 있고요. 사고 이력 없고 수리 이력 있는데 후드랑 프론트 휀더 교체를 했고요. 다른 불량 상태 누유 없는 걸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차량도 아주 깨끗한 차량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요. 6월 16일에 센터로 돌아있어서 바로 출고 가능합니다. 네, 마지막 차량 보여드릴게요.
차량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1999만원에 2020년식 주행거리 10만 킬로 나온 차량입니다. 네, 외관은 블랙 컬러 나와 있고요. 차량도 동일하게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었고 전면도 보시면은 눈에 띄는 문제 없습니다. 네, 차량도 완전 무사고 차량에 정품 내비 스마트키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후면도 보시면은 네, 큰 문제 없어 보이고 아래는 엠블럼에 머플러까지 아주 상태 좋습니다. 회색 시트 들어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있고 2열도 깨끗하게 잘 나와 있고요. 계기판 시트 네, 상태 좋습니다. 계기판 문제 없고 차량도 주행 보조장치, 도로 탈 방지 기능, 파워 트렁크 버튼 들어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들어있고 그리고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전후방 센서 있는 차량이고요. 2열 송풍구까지 상태 아주 좋습니다. 엔진까지 다 확인하였으면은 제가 바로 보실게요. 차량 매립지 보험 들어있는 상태고요. 침수 이력 없고 렌트 이력 있습니다. 뭐 교체를 했고요. 쿼터 패널, 리어 패널 수리를 했습니다. 다른 불량 상태 누유 없는 걸로 확인돼서 4월 16일에 센터로 들어있는 차량입니다. 네이버에 CP오토모티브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 R&D 링크로 들어줘서 국산차 현대 더 뉴 그랜저 IG 검색을 하시면은 오늘 보신 매물들 외에도 다양한 매물들이 있습니다. 원하시는 가격대에 원하시는 매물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도 좋은 매물을 찾아뵐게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